네팔로 떠납니다.
전장은 네팔. 솔저 빨리 빼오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심해 좋아용
솔저 빼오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심해하세요. 오 실버로 안 내려갔다 키.
어? 이거는 내 방송은 실버로 가느냐 골드로 남느냐 방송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심해 좋아요.
아, 나 참, 이분들. 심해 좋아요. 심해하세요. 그러니까 심해도 좀 봐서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이제 골드물에서 함께 놀아요 파란색.
<laughs> 뭔가 좀 그렇게 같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아, 안녕하세요. 야, 근데 이거 트레 있고 정크 있고 파라 있고 이거 게임 실화야? 6월 7일날 입대라는데 메르시 하나 끼고 호그 끼고 뭐 이러면 뭐 메르시 하나 끼고 가는 그림인데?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말끔히
원탱 원힐 4딜러 데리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 2, 1.
일단 해봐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강화 중.
힘이 솟는
어차피 힘싸움 안 되는데.
거점을 공격해.
나도 골드 얼마 안 남았는데 힘든유.
어? 아, 끌렸어. 거점을 밟을 돼지랑 같이 싸운 거 아니었나? 디바 있고 돼지 있고 왜 안 들어가지냐 이게?
뒤에 호그, 뒤에 왼쪽에 호그.
아직이다.
돼지 잘리고 디바 잘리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빨리 킬을 내줘야 한다. 디바야 돌아와!
변이 지르고
자리야공이 벌써 차.
오.
훨씬 나아졌어.
트레가 정크 있고 이쪽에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야 할 텐데. 하나 잘랐고. 야, 내가 퍽 1길 땄어 지금.
이 거점이 나부터
와, 이거 자리야 또 있는데 또 못 잡는 거 이거?
인간적으로 실버에서 골드 가는 게 제일 힘든 거 같음.
와, 솔저궁. 메르시가 힐을 생치장을 깔았어야 되는데. 와, 거기서 솔저궁 킬지는 몰랐지. 야, 우리 메르시는 궁 안 쓰니?
지친 자에게 휴식은
메르시 그냥 궁 써! 이래야지. 죽을 것 같으면 생존용 부활궁으로라도 썼어야 되는데.
수문장이 있는 곳은 어디나 힘들죠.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저번 시즌 기준.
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렇게 살렸어.
힘이 솟는
거점 뒤에 자리야. 거점에 자리야.
이거 근데 트레가 뒷라인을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목표를 포착했다.
뭐야, 리퍼
목표를 포착했다.
솔저에서 위쪽을 쏘고 있는데 리퍼가 야, 여기까지 와서 와, 궁으로 잡냐? 와, 저 거지 같은.
거점 거점 거점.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트레가 트레를 자르긴 했는데 우리 디바가 터졌고 자리아가 이건 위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여.
방어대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자리야 저 옆에 붙어갖고 메르시를 잘라야지. 메르시를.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적이 절 공격해요.
부활 있어요?
와,
아니.
이거를 또 이렇게 되네. 정크랑 트레를 내려야 되는데 정크랑 트레를 내리질 않으니까.
0대 1.
근데 이게 요즘 채팅창 이거 좀 바뀌고 나더니 좀 많이 터진다. 채팅창이 꼭 이 중요한 순간에 터지고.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오늘 약간 좀 딜러가 안 되기는 하는 것 같기는 해.
나가서 죽지 말고
틀려나 정크를 내려야 되지 않을까? 내 생각에. 힐러를 한번 해줄까?
5, 4,
또 터졌구나.
겐지로 바꿨어. 디바에서 겐지로 바꿨어. 트레랑 정크가 내리질 않으니까. 그렇다고 내가 맞춰서 힐러 해주긴 좀 그래 이제. 3, 4시즌에 이미 힐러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겐지 나왔어요.
거점이 활성화되었.
현명한 선택.
빨리 잡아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메르시 케어 좀 해주세요.
루시우 해봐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와, 아직까지 못 먹었어?
너무 안 바꿔주면 힐러 한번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후끈 달아오르는
그래서 애들 멘탈 맞춰주는 거 괜찮음. 방탄비리 메카랑 방탄비리 소총보다는 좋을지도.
세계로 집합. 현위치로 집결.
아나 빠지는 거 못 자른 것 같긴 한데.
겐지 거점에 겐지.
와, 뭐야. 아, 이 튕겨내기에 누가 총을 쐈어. 아, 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애들이 안 보이냐 이렇게.
공격력
와, 솔저가 뒤에서 오냐 이렇게. 저렇게 게임을 해야 되는데. 스칼렛.
아직이다.
와, 패작이야? 빨리 좀 끝내 이러는데. 야, 겐지가 패작이었어?
딜러 한 번만 펴면 안 돼요?
야, 거점 계속 밟으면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저쪽 겐지 잘해요.
나이스.
목표를 포착했다.
거점에 자리야.
목표를 포착했다. 표적투성이.
바로 이거지.
겐지가 던지나봐. 이제 안 되니까 입구막 하려고 메이 한 것 같은데? 겐지로 신나게 놀다가 우리가 이겼어. 와. 그다음 로드호그로 바꿨는데?
1대
겐지가 용검 한번 뽑는 걸 못 봤잖아요, 여러분. 그죠? 위험하다, 위험하다.
전 이 옴닉들을 믿지도 않고 여기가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저 지금 돼지가 위험해 지금. 일단 황금총 들고 쏘니까 반짝반짝하게 딜러들 가지고 뭐라 안 할 거 아니야. 어? <laughs> 야, 트레랑 정크가 내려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여기서 아나 딜러가 넘치긴 하는데 딜이 집중이 안 되거든. 그 다음에 저 스칼렛 제 위도우하는 게임 던지고 지금 패작이고.
거점을
왜 골드에서 여기까지 패작이냐. 그냥 게임 열심히 해도 어차피 질 텐데.
용검 뽑아서요.
뽑았어? 진짜?
파라. 오른쪽에 디바. 선생님 오른쪽에 디바.
아기맨? 저 아까 전판 저쪽에 있던 아기맨 걔 아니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정크 좀 내려 이제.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아... 일단 빠르게 파라를 견제해야 되는데 정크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지. 와, 진짜 정통으로 맞았어.
왼쪽에 한조.
와,
아, 아직이다.
정크랑 트레가 전혀 도움이 안 되는데 내리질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차라리 위도우나 한조를 해도 될까 말까인데 지금.
훨씬 나.
위도우가 일단 1인분 했고.
거점에 디바 한 명 있어요.
옵치 김대사 외워두는 거도 좋은데요 물결 토템.
아.
한조. 뭐 이렇게 아프냐. 저걸 이미 보고 있었고. 한 두 방 이렇게 죽을 게 아닌데.
트레는 아까 잘해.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우리 편이 쏘는지 상대편이 쏘는 건지? 잘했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야야야. 와, 저 파라 저.
식은 죽 먹지.
파라를 어디서까지 어디서 때리는 거요?
목표를 포착했다. 등호 전수 조준경 활성화.
오늘 당직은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일단 빨리 궁을 채워서 파라를 한번 따야 되는데 파라가 어디 있는 거요?
모두
뒤에서 신발소리 하는데? 와! 얘 어디 있는 거야? 얘? 나 못 봤는데? 파라? 이거 봐. 와, 내가 위에서 봤는데 못 봤어. 밖에 있는 것 같아서 따려고 들어갔던 거였는데.
숨겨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아, 저 파라한테 좀 키들린 게 크다, 내가. 파라를 짜줬어야 되는데. 아, 파라를 못 봤어. 아까 이렇게 봤을 때 없었잖아요.
비트로 몸을 맞춰가거나 우리 제대로 놀아보자 뭐 이런 식으로.
발소리가 나길래 바깥쪽을 봤거든? 야, 근데 거기서 충격파 쏘고 안으로 들어올지는 못 봤네. 아. 야, 그래도 트레는 내렸다, 야.
아돈 빠가돈 능호 모두 발사.
너와 네 친구들도 법을 어기고 있는 건 마찬가지.
아, 솔저 궁으로 파라를 한번 따려고 지금 왼쪽으로 돌았는데.
나와 다를 법.
힐러 한 명 더 해주시면 안 돼요? 탱커 말고.
똑똑, 내가 왔어요.
원힐이니까 힐이 안 되는데.
아니면 솔저를 다른 사람한테 넘겨보시는 것도.
이러면 탱커가.
와, 이거 메이가 지금.
그러니까 정크를 놔두고 픽 맞추면 되는데. 그리고 쟤네도 한조 하고 하니까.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끌렸어. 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그래, 꼭 앞에 가서 나는 항상 먹이 사슬의 맨 첫 번째 레이스 스타트 뭐 이런 느낌으로 먼저 죽는 거지.
전쟁은 계속된다.
끝까지 안정적으로 천천히 딜을 넣으면 되는데 급해. 요이 땅 하면 이제 빨리 딜을 넣어야 될 것 같고.
응급처치 완료. 강화된.
파라가
죽을 때마다 포지션에 대해서 고찰하시는 모습 좋아요 물결표 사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거 와, 저 무식한 녀석 저거.
거점을 차지합니다.
지석진 아웃 지석진 아웃 레이스 스타트.
와, 내가 못 잘랐어? 저거 파라만 따면 어떻게든 되는 그림인가 본데?
파라만 잘 노려보자. 파라만. 그러면 2층으로 빠르게 어? 자리를 잡고 파라만 때려주자.
정면 자리야.
목표를 포착했다.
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좀 낫군.
파라 제대로만 얼굴 비춰라. 야, 파라 솔저 궁 있다. 오, 안 보여, 안 보여.
엄격을 태우세요.
파라가 어디 있는 거야? 파라 보여? 파라 보여? 파라가 안 보여. 와, 트레가 땄어.
형 학교 점심시간 때 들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야, 파라 어딨니? 하나 이렇게 크게 보는데.
안녕하세요 물결 코사인.
겸님 어서오세요.
방벽 만들어졌는데 그냥 쏘시지 빠지시는.
이거면 나도
야, 리퍼 나왔어 저거.
메인이
조금 전에 적 입구 쪽에 이선 매우 내려가서.
부활 있어요.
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파라 어딨어?
목표를 포착했다. 아침 가슴탄 냄새나.
4라운드 승리.
오, 정크 끼고 이기길래니까 진짜 힘들다. 와. 조금 전 입구 쪽에 있어서 내려갔어요. 그 왼쪽 벽을 타고 제가 무조건 파라가 아기맨 제가 파라가 무조건 솔저만 때리네. 다른 애는 힐러나 이런 게 없으니까 무조건 나만 때려 어떻게. 와. 무조건 내가 파라만 견제하면 이거 이기는 그림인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여러분?
지휘관 아마리, 작전을 시작한다.
야, 이거 로독으로 바꿨어. 돼지로. 요. 그냥 이렇게 보면 아까 트레가 좀 하긴 했는데 그죠? 이렇게 돼서 이제 이길 수 있는 희망의 끈이 왔어. 이기면 돼. 근데 아까 여기 졌던 맵이어가지고 저 파라만 견제 잘해주면 되는데 파라 견제를 어디로 할 거냐 근데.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이리 와서 치료받아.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방에 메이 호그.
전판엔 그래 잘해서요.
아, 저거 메르시를 잘랐어야 되는데 전판 트레 잘했던 것 같은데. 내가 이거 파르시 견제 못하면 게임 끝난다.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아, 전쟁은 계속된다.
저거 아기맨 제가 파라 게임 혼자 다 한다.
거점을 수비해.
파라 어딨니? 트레가 딘을 계속 괴롭혀주는 건가 지금?
거점에 솔저 있어요.
야, 우리 맥크리가 짰어.
응급처치 완료.
오늘 저녁에도 오버워치 접속하겠습니다. 다이아가 나를 위하여.
야, 쟤 파라 어디 갔냐 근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2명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
방 안에 호그, 방에 호그 메이.
아, 저 깜빡 잡았어야 되는데. 야, 딜을 넣지 말고 힐을 냈으면 내가 살잖아! <laughs> 야, 나한테 힐을 넣었으면 내가 살잖아, 내가.
전쟁은 계속된다.
아. 어? 그걸 아나가 솔저 힐을 안 해주고.
목표를 포착했다.
어, 뭐야. 아, 모여서 가자, 모여서, 얘들아.
쓰러져. 거점을 공격해. 거점을 공격해.
아니, 괜찮아.
다들 여기서 치료해.
이거 한 번에 들어가면 돼, 한 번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파라 어딨니, 근데? 파라 내렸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암살. 목표를 포착했다. 눈 감고 다녀. 비켜라. 다치기 싫으면.
왜 자꾸 생체장을 버리고 다니세요?
생체장을 버리는, 아니, 밟으라고 깔아줬는데 애들이 안 밟고 그냥 지나가잖아. 아. 어?
목표를 포착했다.
아.
영웅이여.
나는 생체장 그 맥크리 피가 없길래 맥크리 피가 필요하지 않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내가 힐을 해줄게. 이러고 깔았는데 그냥 쿨하게 맥크리가 안 밟고 가잖아.
그래도 이기셨네요. 축하드려요.
아. 꾸역꾸역 떨어지는 걸, 어? 제가 또 꾸역꾸역 떨어지는 걸 다 꾸역꾸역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음?
안녕하세요.
강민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몇 점이냐 올려줄 것이냐?
이다님 하이요 물결표 사인. 파란님 하이요 물결표 사인. 잼님 하이요. 핸드폰 폭발해서 새로 바꾸고 방송 보내요. 안녕하세요.
와.
트럴.